으, 또 좋았어. 오. 다리에서 뛰어내리다니 마리오씨도 의외로 대담한 구석이 있으시네요. 포탄병씨는 어디 있는 거지? 언덕을 위로 올라가다 보면 중간에 마주치겠죠? 그런가? 과연? 네, 구멍 있잖아. 오케이, 좋았어. 종이 조각도 있고 보물도 하더니 일석이조네. 너 삼십사 단단한 나무 상자. 나무 상자라고? 뭐야 저건? 나는 뭐 올라가는 게 뭐냐? 어, 저게 뭔가요? 뭔가 동그란 게 대굴대굴 굴러오고 있어요. 포탄병씨, 요 이렇게 금방 발견하다니 운이 좋았네요. 포탄병씨! 뭐야? 아야, 아야, 이거 말고, 이거 말고, 이거 말고. 뭐야? 어, 이쪽에서 피하게 할 수 있네. 오케이, 좋았어. 오, 오, 오. 네, 네, 으, 어, 네, 오, 저기, 오케이, 어, 저기다 폭탄병. 저기 있다. 좋았어. 애가 밤을 계속 내리고 있었구나, 이 녀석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할까? 하... 뭐 이런 건 기본이지, 뭐. 얘는 뭐 기본이야, 기본. 뭐, 워, 이쪽은 뭐 해줘야지, 이 정도면. 근데 내가 언제 챕터 일을 이렇게 하게 됐냐? 저번에 색연필 보스를 잡고 나선 이렇게 모험을 계속하고 있는 트리. 이런 거를 뭐 보다니 대단한데. 그럼 이제 갈 수 있는 건가? 좋았어. 아주 좋았어. 좋았어.
응. 왜 밤, 밤이 떨어지는 거야? 오, 오, 어, 살려줬다. 이체! 아, 형님, 그리고 올리비아 씨! 설마 설마 저 다리에서 뛰어내려서 저를 구하러 가신 건가? 어, 그, 두 분은, 두 분은 제 생명의 은인이다. 좋은 추억이 생겼어. 아, 응, 잘 됐네, 이거. 어, 근데 포탄명 씨, 이제 몸원 짓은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이거 미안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자, 그럼 빨리 이 위험한 곳에서 빠져나갑시다. 오케이. 일단 이걸 열고. 노 삼십오 간판. 뭐, 별의별 보물 다 있네, 뭐. 가자, 그럼. 이제 그, 파, 어, 그, 걔네들도 없어졌으니, 이제. 뭐. 제, 아, 진짜. 아, 설마 키네블 와요? 아. 밤송이 안에서 튀어나온 군밤 트리오입니다. 군밤 트리오라니. 가자, 그럼. 좋았어. 뭐야? 으, 안 돼. 떨어져. 떨어지면 너무하잖아. 오케이, 좋았어. 뭐야? 으, 떨어졌어. 아, 이거 힘든데? 힘들겠는데, 이거. 안 돼! 으, 이거 너무 힘들잖아. 이걸 어떡하라고. 안 돼. 으, 으, 이거. 이거 너무 어렵다. 어, 어, 너무 어려워. 네. 으, 데미지는 안 입었지만 엄청나게. 어, 이것도 어떻게 가냐고? 자. 안 돼! 또 데미지 입었잖아! 어, 어떻게 가는 거야, 저걸?
으. 에이. 하지 마, 하지 마. 안 돼! 으! 으! 이럴 순 없어! 으. 과연 트리는 완성을 잘할 수 있을까?